34번째 작품 낡은 집. 이 시는 좀 길어. 긴데 털보 일제강점기야. 털보네 식구가 집을 버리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그 털보네 식구가 가버리고 남은 그 낡은 집을 보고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현실을 얘기하는 작품이야. 자, 낡은 집. 날로 밤으로, 낮으로 밤으로 이런 뜻이야. 낮으로 밤으로, 낮으로 밤으로 왕거미 줄치기에 분주한 집. 왕거미가 줄친대요. 그거 왜? 흉가야, 흉가. 자, 왕거미가 줄치는 날, 굉장히 이게 낡은 집이라는 소리고 흉가야. 거미줄만 있는 집. 흉가고요. 굉장히 적막감이 느껴지는 집이야. 마을서 흉집이라고 꺼리는 낡은 집. 이게 이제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처지야. 우리 민족의 처지고요. 이 집에 살았다는 백성들은 이게 특정 개인이 아니야. 여기 털보네 집이거든. 이게 특정 개인이 아니라 우리 민족 전체, 우리 민족의 삶이야. 우리 민족의 삶을 표현하고 있고, 대대손손 물려줄 은동곳도 산호관자도 갖지 못했니라. 이 은동곳은요, 상투에 꽂는 거고, 산호관자는 망건에 다는 고리야. 여러분, 이거 둘 다 뭐야? 양반을 표시하는 거야. 양반의 표시. 양반들이 쓰는 물건이야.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양반이 아니라, 이 사람들, 여기 살았던 사람은 양반이 아니라 가난한 백성이었다는 소리야. 양반이 아닌 가난한 사람들이었다는 거. 그러니까 맨날 낡은 집, 아주 막 거미줄만 쫙 쳐진 낡은 집이 있는데 이 집의 사람들은 양반이 아니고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이걸 얘기하는 거고요. 이연, 재를 넘어, 재 고개를 넘어, 고개 넘어, 고개 넘어 무곡을 다니던 당나귀. 무곡은 곡식을 실어 나르는 당나귀야. 곡식을 실어 나르는 당나귀. 자, 이거 털보네가, 털보 아빠가 하는, 털보네가 하는 일, 털보네가, 털보, 애가 털보가 아니니까 털보 아빠라고 하면 안 되는데, 털보네가 하는 일. 항구로 가는 콩실이의 늙은 둥근소. 왜 항구로 갈까요? 이거 곡식을 우리 나라에서 수탈해가지고 항구를 통해서 일본으로 가져가는 거야. 그러면 항구는 수탈의 공간이야. 가는 콩실이의 늙은 둥굴소. 자, 콩을 싣고 가는, 콩을 싣고 가는 등이 굽은 소, 등이 굽은 소. 그러니까 등이 굽은 소는 고통받는 우리 민중. 모두 없어진 지 오랜. 왜? 자, 이런 것도 뭐, 자, 벌써 소도 없고 없는 거야. 유랑을 떠났기 때문이지. 유랑을 떠났던 현실이고, 외양간엔 아직 초라한 내음새, 외양간에 아직 초라한 내음새 그윽하다만, 초라한 내음새는 생업의 흔적, 무곡을 하던 생업의 흔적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야. 흔적, 냄새가 아직 남아있지만 후각적이지. 틀보네 간 곳은 아무도 모른다. 자, 틀보네는 누구라고요? 개인이 아니라 그랬지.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이라 그랬지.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 아무도 모른다. 지금 이건 자, 현재 상황이고요. 현재 상황, 낡은 마을에 낡은 집이 하나 있었는데 옛날에 거기 틀보네 집이었어요. 그 집이 지금 완전 흉가처럼 되었어요. 그 사람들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현재고요. 현재 상황이고 여기서부터는 과거 상황이 나오고요. 과거 상황이 나오고 그럼 어떤 이 구성은 어떤 구성? 역순행적 구성이지. 역순행적 구성이고 자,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얘기 들었던 걸 다시 우리한테 들려줘요. 들었던 걸 다시 들려주는 거 액자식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액자식 구성으로 되어 있다. 어느 부분이 그건지 한번 볼게. 자, 찻길이 놓이기 전, 옛날에 찻길이 놓이기 전, 찻길도요, 이 기차 같은 걸로 곡식을 실어가지고 일본으로 가져갔어. 그러면 찻길은 뭐야? 이것도 수탈의 공간이야. 수탈의 공간. 수탈을 상징하는 거야. 놓이기 전, 전은 행복했다는 거야. 전, 노루, 멧돼지, 쪽제비 이런 것들이 앞뒤 산을 마음 놓고 뛰어다니던 시절, 요 시절이 어떻게 해요? 일제강점기 전 평화로운 시절이야. 평화로운 시절. 평화로운 시절이고 틀보의 셋째 아들은, 셋째 아들 나의 친구야. 자, 나의 살인말 동물은 나 시적화자. 시적 화자고 시적 화자가 이 틀보네를 갖다가 관찰하는 거야. 그래서 관찰자적 입장에서 이 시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쌀인말 친구는 죽마고우야. 쌀이비를 쌀이로 만든 사리비를 사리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사리비를 타고 노는 친구, 타고 같이 놀았던 친구, 노는 친구, 뭐니? 죽마고우. 죽마고우. 자, 이 일제강점기 전 평화로운 시절에 틀보네 셋째 아들은 나의 살림할 동무는 이 집 안방 짓두강주리 옆에서, 짓두강주리는 반지꼬리 상자, 우리 바느질하는 도구 엮는 반지꼬리 있지. 그 반지꼬리 상자 옆에서, 자, 그러면 반지꼬리 상자 옆에서 태어났다는 것은 가난하다는 얘기인 거야. 첫울음을 울었다고 한다. 태어난 거야. 이때 가난한 가운데서 태어났어. 그래서 자, 사람들이 뭐냐면 털보네는 또 아들을 봤다고 송아지라도 붙었으면 팔아나 먹지. 자, 이거 지금 들었던 얘기를 우리 액자식 구성이라고 했지. 들었던 얘기를 어른들이 했던 들었던 얘기를 갖다가 다시 우리한테 들려주는 거야. 그래서 액자식 구성이야. 자, 이거 뭐야? 아유, 또 아들 낳았다면서 차라리 송아지면 팔아나 먹지. 그 팔아도 먹지 못하고 양식만 축내고 어떻게 먹여 살린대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아들, 셋째 아들이요. 나의 친구 이 아들이요. 송아지보다 못하다는 소리야. 송아지보다 못하다. 그러니까 태어났는데 축복받지 못함. 왜? 가난하기 때문에. 마을 아낙네들은 무심코 차가운 이야기, 차가운 이야기. 자, 이야기는 청각이지. 그걸 차갑다 했어. 청각의 촉각하지, 그지? 이런 거 뭐라고? 공감각. 가을 냇물에 실어 보냈다는 이런 얘기를 가다가 아줌마들이 앉아서 빨래를 하면서 그 집 아들 봤다면서 어떡하냐, 이거 힘든데 차라리 송아지 같으면 팔아나 먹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차가운 이야기. 왜 차가운 이야기? 사람과 사람, 애가 태어났잖아, 그지? 그걸 갖다가 뭘로와 연결해? 돈을 연결해가지고 돈을 연결해서 생각했기 때문이고, 생각했기 때문에 차가운 이야기라는 거야. 그날 밤, 자, 그 태어난 날 밤, 저릅등, 등불이야, 등불. 등불, 시름시름 타들어가고, 시름시름, 자, 왜 시름시름이라 그랬을까? 틀보의 심정이 걱정이 많은 거야. 이제 애는 다시 태어났는데 먹고 살 길은 막막하고 해가지고 틀보의 심정이 시름시름 그 걱정 많아가지고 틀보의 심정을 투영하였고요. 투영해가지고 등불이, 등잔불이 시름시름 타들어간다고 얘기한 거야. 소주에 취한 털보의 눈도 일청 북들한다. 그렇게 이제 전해들은 얘기, 간접화법이다. 그랬단다 이러고 간접화법이고요. 자, 왜 붉어요? 눈물을 흘렸나? 슬퍼요. 축복하지 못하는, 축복받지 못하는 생명이 태어난 거야. 자, 갓주지 이야기와, 갓주지 이야기는, 스님, 승려들이요. 이렇게 버림받은 아이는 잡아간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갓주지 이야기는 버림받은 아이의 이야기. 그 버림받은 아이의 이야기. 자, 마이너스지. 안 좋은 거야. 무서운 전설 가운데서 가난 속에서 나의 동무는 늘 마음을 졸이며 자랐다. 이게 축복받지 못한 애들은 잡아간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을 졸이며, 자, 어려운 환경에서, 이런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는 거야. 환경에서 자랐다. 당나귀 몰고 간 애비는, 애비, 아버지가 아까 이제 무곡 간다 그랬잖아. 그치? 돌아오지 않는 밤, 노란 고양이 울어 울어. 자, 운다고. 이것 마이너스. 자, 불안감이, 고양이 울면, 고양이 밤에 우는 소리 들어봐. 약간 으스스해. 불안감이 심한데고요. 자, 이것도 운다고 했으니 감정이. 종시 잠 이루지 못하는 밤이면, 자, 어미분지라는 방앗간 한 구석에서 종시 잠을 왜? 아버지가 아직 안 돌아오니까 아버지와, 자, 살림 걱정 때문에, 가난 때문에, 살림 걱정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거야. 어미분지라는 방앗간 한 구석에서 나의 동무는 도토리 꿈을 키웠다. 그냥 소박한 꿈을 키웠는데 이런 틀보내가 야밤도주한 거야. 소박한 꿈을 키웠다. 그가, 자, 그가, 내 친구가 이거지. 친구, 동무의 이야기를, 자, 동무의 이야기를 그러면서 객관적으로, 딱 연관 없는 사람처럼 객관적으로 전달하고요. 9살 되던 해 산양개 꽁을 쫓아다니는 겨울. 자, 산양개 그러면 뭘까요? 꽁을 쫓아다니면 꽁은 뭐? 꽁, 쫓고 쫓기고, 쫓는 것은 일제강점기, 현실 일제 일본들이지. 강점기고, 꽁은 뭘까요? 우리 민족이 되겠지.
쫓아다니는 겨울. 이 집에 살던 일곱 식솔이, 일곱 식솔은 식구. 어디론지 사라지고 야반도주한 거야, 밤에. 야반도주. 북쪽으로, 자, 북쪽으로 향했대요. 만주 쪽으로 갔나 봐. 향한 발자국만 눈 위에 떨고 있었다. 자, 마이너스 쓴 거는 정서가 안 좋은 거야. 자, 떨고 있었다. 틀보내의 슬픔을 시각적으로 형상한 거야. 시각적으로 형상화해서 보여주는 것이다. 형상화. 자, 요걸 갖다가 이렇게 쫓겨가는 거 갖다가 뭐라 하냐면 남부여대라 그래. 남자는 등에 지고 여자는 머리에 이고 이렇게 가는 걸 남부여대. 사자성어로 표현하라 그러면 남부여대가 되는 거야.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들으는 북쪽으로 갔잖아. 그지? 오랑캐 영어로 그러니까 오랑캐 땅으로. 오랑캐 땅이면 청나라겠지. 오랑캐 땅으로 갔으리라고. 들으는 아라사는 러시아야. 우리 위에 국경선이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붙어 있잖아. 그치? 중국 아니면 러시아로 갔다고 갔으리라고. 이웃 늙은이들은 모두 무서운 곳, 무서운 곳. 자, 틀보내가 간 곳, 틀보내가 간 곳. 우리 얼마나 살기 힘들겠어. 그래서 무서운 곳. 자, 쓸 짚었다. 이거 다 들은 얘기지, 그지? 간접 인용 방식. 간접, 요까지 과거야. 간접 인용 방식으로 우리 민족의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우리 민족의 살기로 일제강점기 살기 힘들어가지고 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민족의 상황을 드러냄. 여기까지가 뭐라 그랬어? 여기까지 과거고 밑에는 또 과거 현재가 교차하면서 나온다 그랬지, 그지? 지금은 다시 지금 그러니까 다시 현재 돌아온 거지. 현재 아무도 살지 않는 집, 마을서 흉집이라고 꺼리는 낡은 집. 1년과 비슷하지, 그지? 1년과 비슷하고 우리 민족의 비참한 현실, 우리 민족의 비참한 현실이 드러나 있고, 자, 제철마다 먹음직한 열매 탐스럽게 열던, 이거는 긍정적인 거 플러스 있는 거지. 그런데 그게 없다는 거야. 근데 그렇게 살구나무가 옛날에 진짜 살구 풍성하게 열렸는데 살구나무도 글그리만, 글그리는 그루터기만 그루터기만 남았길래 꽃 피는 철이 와도, 꽃 피는 철이면 희망을 가질 와도 와도 가도 뒤로라네. 자, 꿀벌 하나 날아들지 않는데 꽃 피는 시기에 왔는데 꿀벌도 오지 않는데 마이너스 이미지지, 그지? 자, 1년과 8년이 이렇게 조금만 비슷해도 8년이 유사한 거야. 이렇게 조금만 유사해도 뭐라고? 앞뒤가 비슷한 수미상관이 되고요. 자, 이거 개인의 가족사를 우리 민족 전체로 확대해서 일제강점기 어려운 현실을 나타낸 시입니다. 자, 뒤로 넓게 보기 갈게요. 넓게 보기. 따뜻한 보금자리인 집이 주인이 버려진 채 낡았다는 것은 다 뭐 가족 공동체 나아가 민족 공동체가 붕괴되었음을 의미하고 일제강점기 가난으로 인해 떠돌아야 했던 민중의 비극적인 삶을 그린 작품이다. 자, 성격은요, 서사적, 뭐 한편의 이야기가 있지. 그리고 향토적, 상징적. 주제는 일제강점기 유랑민의 비애 슬픔이고요. 자, 액자식 구성이라 그랬지, 그지? 역순행이고, 요게 액자식 구성, 액자식 구성. 자, 외부 이야기는요, 현재 폐허가 된 낡은 집을 1, 2, 8년에서 보여주고, 내부 이야기는 틀보의 비극적 이야기가 3에서 7년에 보여줍니다. 그래서 역순행적이고 액자식 구성이야. 그리고 어떻게 굉장히 담담한 어조로 전달한다. 낡은 집은 자, 몰락한 농촌의 현실과 가난으로 유랑할 수밖에 없는 우리 민족의 삶. 뭐 때문에? 일제 때문에. 틀보레는 우리 민족 전체를 대변하려. 그래서 일제 수탈 때문에 비극적인 삶을 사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서 뭐 슬픔, 비애를 느끼는 거야. 표현상의 특징은 현재, 과거, 현재의 회상 형식, 역순행적, 그리고 틀본의 이야기는 우리 민족 전체 얘기지, 그지? 부분은 갖고 전체를 나타내는 거 뭐라고? 대유법. 전체 대유법을 쓰인 거야. 그리고 서사적이라는 것은 한 편의 이야기, 줄거리 있는 이야기를 본 같이, 그지? 그래서 서사적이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고생했습니다.